속이 후련해. 맨날 하고 싶어서 맨날 하고 싶어서 막 이랬는데 감히 용기를 못 냈잖아요. 용기를 못 냈는데 하여튼 하고 나니까는 하고서 이제 얼굴을 보고, 보고 하니까 잘했다. 아이고 이제 며칠만 참으면은 정말 좋겠구나.
그동안 삼 일 동안 어, 어떠셨어요? 뭐 통증이라든지 이런 증상들 좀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죠.
아, 통증은 그냥 내가 이마에서 이마가 약간 미열이 있으면서 이마가 띵하니 그냥 약간 그러니까 머리가 약간 아팠어. 다른 데는 불편한 거 없었고. 그리고 아 그런 것도 없고.
울렁거리거나 이런 거.
근데 이제 잘 때 불편해서 잘 때 일어나서 일어나서 이렇게 좀 자야 되니까 그게 좀 불편했고, 내가 반드시를 못 자요.
음, 잘
오래 옆으로 자주 돌아눕는 저건데 그걸 이제 반드시 자는, 자야 돼서 그게 좀 힘들었어. 다른 거는 네, 아프지 않았어요.
막상 하고 나니까
속이 후련해. 맨날 하고 싶어서 맨날 하고 싶어서 막 이랬는데 감히 용기를 못 냈잖아요. 용기를 못 냈는데 하여튼 하고 나니까는 하고서 이제 얼굴을 보고, 보고 하니까 잘했다. 아이고 이제 며칠만 참으면은 정말 좋겠구나. 어, 그래. 지금 현재는 한 오십? 이게 좀 이제 싹 빠져야. 어, 지금 현재는 한 오십 정도 줘.
그다음에 저희 병원 직원들이나 이런 데
너무 친절하고 너무 다들 좋은 사람만 다 모여 있는 것 같아. 네, 좋아요.
관리는 어때요?
그러니까 나는 그 관리는 생각 외야. 나는 오늘 와서 그냥 이거 치료만 하고 가는 줄 알았는데 관리해 주니까 아, 너무 좋더라고요. 내가 대접받는 느낌?
완전 만족해요. 그래서 저희 인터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쭤볼 거는 이제 수술 후에 하시는
근데 나는 수, 수술 고민하는 사람들은 글쎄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나는 이제 처음에 이제 수술하고 나면 이제 내 얼굴이 변할라나 얼굴이 울퉁불퉁해서 남이 막 알아서 아이고 쟤 성형해서 이상해 이제 그런 소리 들을까봐 더, 더 겁, 겁을 냈었거든요. 그러는데 그게 아니니까 하고 싶은 사람이 수술하고 싶으면은 그냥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그냥 과감하게 해서 여자는 아름다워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